다이소에 갔다가 닌텐도스위치 파우치가 삼천 원짜리가 있어서 구매했습니다. 한 달간 사용해보고 어떤지 후기를 알려드립니다. 삼천 원짜리가 튼튼해봐야 얼마나 튼튼하겠냐만 솔직히 스위치 놓고 떨어뜨리기엔 스위치가 깨질 것 같진 않고 깨져서도 안되니 계란을 넣고 실험해봤습니다. 한 번 떨어뜨리는 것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서 총 세 번을 떨어뜨렸습니다. 예상 밖으로 안에 계란은 깨지지 않았습니다. 생각보다 충격 흡수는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안에는 스위치를 고정할 수 있는 고무줄이 두 개가 있는데 쓰다보니 이거 넣고 빼는 게 귀찮아서 그냥 썼습니다. 반대편에는 그물로 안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스위치 카트리지 넣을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. 카트리지 넣는 공간은 솔직히 조금 빡빡해서 넣기 힘든데 희한하게 빠지는 것도 가끔 빠집니다. 그리고 자동으로 원위치로 돌아오는 기능도 있습니다. 반대쪽 그물 있는 데에는 아미보 카드라던가 조이콘 스트랩 정도는 넣을 수 있으나 여유롭게 넣을 수 있는 느낌은 아니고 조이콘을 추가로 넣으면 스위치가 안 닫아집니다. 디자인은 별로 볼 거 없습니다. 그냥 까만색에 아무 장식이 없는데 보호만 하면 됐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내구성은 솔직히 좋다고 말씀드리긴 어려울 듯 합니다. 타사의 제품과 비교해봤을 때 파우치 자체의 두께도 얇은 편이고 밖에 손톱으로 쭉 그으면 그대로 남아서 메모장으로 쓸 법합니다. 삼천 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하면 나쁘지 않습니다만 그 안에 들어가는 스위치의 가격을 생각하면 조금 더 투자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. 저는 스위치를 가방에만 넣고 다녔고 떨어뜨린 적이 없으니 별 이상은 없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